오늘 말씀은 미디안과 기드온의 삼백 용사들의 전쟁 이야기입니다. 어제 큐티에서는 하나님께서 미디안과 접전을 벌이게 되는 급박한 상황 가운데 기드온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와 함께한 백성들의 수가 너무 많으니까 그들의 수를 줄여라. 그래서 이 이스라엘 군대는 한 삼만 명쯤 모였었는데 만 명으로 줄어들고 또 만 명에서 삼백 명으로 줄어들게 됩니다. 일명 하나님의 솎아내기 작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 이 솎아내기 작전에서 남은 수는 겨우 삼백 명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숫자를 줄이라고 하신 하나님의 뜻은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전쟁의 승리가 군사의 수에 달려있지 아니하고 오로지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음을 깨닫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여서 남겨진 삼백 명을 데리고 군사작전을 어떻게 펼치실 것인지에 대해서 알려주시는 것이 오늘 구 절의 내용입니다. 구 절을 한번 다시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기드온에게 일어나 미디안 막사를 치러 내려가라. 내가 그것을 네 손에 줄 것이다. 그러나 만약 치러 내려가는 것이 두렵다면 네 하인과 함께 내려가서 그들이 무슨 말을 하는지 들어라. 그러면 내가 용기를 얻어 막사를 치러 내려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어, 알려주십니다. 자, 여기서 두렵다면 이라는 단어와 용기란 단어를 주목해 보십시오. 우선 지금 하나님은 기드온이 이 상황 가운데 얼마나 두려워하고 있는지를 너무나 잘 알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이 상황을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상대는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쪽 지방의 연합군입니다. 그들이 얼마나 많이 모였는지 십이 절을 보시면 평원의 메뚜기 떼와 같았다. 그들의 낙타의 수는 마치 바닷가의 모래알처럼 셀 수가 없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군사의 수를 줄이라고 하여서 다 돌려보내기를 했는데 막상 새까맣게 진을 치고 있는 상대를 보니까 더러 겁이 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자, 보십시오. 삼백 대 메뚜기 떼, 삼백 대 모래알. 예, 인간적인 눈으로 보았을 때는 도저히 불가능한 싸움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했어요, 기드온이. 그렇게 순종을 해놓고 막상 자신의 눈앞에 펼쳐진 상황을 보니 두려움이 엄습했던 거죠. 여러분들도 아마 이런 경험들이 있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순종했어요. 그런데 그 다음은 또 다시 어떻게 해야 될지 막막한, 앞이 캄캄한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아, 괜히 순종했네 하는 <laughs> 마음이 들기도 하고요. 정말 이게 가능할까 하는 마음이 듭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거대한 세상, 이 거대한 세상을 바라보면서 정말 내 자신이 너무나 작아서 작게 움츠러들 때도 있고요. 또 정말 사람이 너무 두려워서 사람 앞에 나설 용기가 없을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이런 두려움들을 너무나 잘 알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정말 두려워하고 있으면서 꼼짝도 못하고 있는 우리들을 향해서 야단치시는 것이 아니라 용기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구절이 어떤 구절인지 아십니까? 어떤 분은 두려워 말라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그 말씀이 삼백육십오 번 나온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세어보지 않아서 정말 그 정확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정말 우리는 매일매일 두려워하고 있고 하나님은 매일매일 우리를 두려워하고 있는 우리를 향해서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용기를 주시고 힘을 주시고 계시다는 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을 두려워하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한번 정말 생각만 해도 가슴이 오그라들고 아, 내가 이것을 어떻게 하지? 예, 싶은 그런 상황과 또 그러한 환경들이 또 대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아프리카에는 임팔라라는 동물이, 야생동물이 살고 있는데 이 임팔라라는 동물은 보통 높이가 이 미터나 삼 미터 정도를 그냥 너끈히 뛰어넘을 수 있는 동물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임팔라를 잡아다가 높이 일 미터가 되지도 않는 울타리에다 가다 놓으면 이 임팔라가 자기가 이 미터나 삼 미터 높이를 뛸 수 있다는 그 사실을 망각한 채 그 일 미터도 안 되는 울타리에 갇혀서 그냥 그 자리에 있다는 것입니다. 참 이것을 보면서 어쩌면 우리도 임팔라와 같이 세상이 쳐놓은 울타리에 갇혀서 뛰어넘지 못하고 살고 있는 것은 아닌지 모르겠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시편 십팔 편 이십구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군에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느니라.
네. 여러분을 두렵게 하는 담은 무엇입니까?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정말 그 우리를 묶고 있는 두려움, 의지할 때 우리를 묶고 있는 두려움들이 사라지고 적군을 향해서, 담장을 향해서 뛰어넘는 믿음을 주시리라고 믿습니다. 네. 자, 이제 기드온은 하나님의 격려의 말씀에 힘을 입죠. 그리고 적진으로 진입을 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가 이 적진에서 들은 말은 십삼 절 적군의 꿈 이야기였습니다. 내용인즉슨 보릿빵 떡 한 덩어리가 굴러 굴러서 미디안의 천막을 내리치니까 그 천막이 무너졌더라라는 꿈 이야기이죠. 그런데 더 재미있는 것은 그 옆에 있던 친구가 해주는 아주 친절한 <laughs> 해몽이었습니다. 그 친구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보릿떡 한 덩어리는 기드온의 칼이고 하나님께서 미디안과 그들의 모든 막사를 기드온의 손에 넘겨주셨다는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적군의 한 복판에서 들은 이 이야기는 하나님이 기드온에게 주신 하나님의 음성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제 이 말을 들은 기드온은 비로소 용기를 내기 시작하고 승리에 대한 확신을 가지게 되면서 십오 절 보십시오. 십오 절 중요한 구절인데요. 기드온이 이 꿈 이야기와 해몽을 듣고서는 하나님께 경배를 드렸습니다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경배란 예배를 뜻합니다. 그 밑에 영어 성경을 보면 He bowed down and worshipped 이렇게 나오죠. 하나님께 엎드려서 온전히 예배드렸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전쟁의 승패는 예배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할 때 하나님께서 친히 그 전쟁의 최고 사령관이 되어 주셔서 진두지휘하시고 이끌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수아 육 장을 보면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는 사건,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사건이 나옵니다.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기 전에 여호와의 군대 장관이 여호수아 앞에 나타나서 여호수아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 발에서 신을 벗어라. 내가 서 있는 곳이 거룩한 곳이다 라고 명령을 했더니 여호수아가 그 여호와의 군대 장관 앞에 납작 엎드립니다. 자신이 아마 여호수아는 아, 내가 이 전쟁을 어떻게 수행해야 되나, 어떤 전략을 세우고 어떻게 치고 들어가야 되나 머릿속에 많은 생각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호와의 군대 장관이 나타났을 때 그는 그의 모든 생각, 그의 마음, 마음의 작전들 다 내려놓고 엎드려 하나님 앞에 예배합니다. 정말 하나님만이 이 전쟁의 왕이시다 라는 것을 고백하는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 전쟁을 이끌고 가실 것이라는 승리의 확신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정말 철옹성처럼 꽉 닫혀 있는 여리고가 무너뜨린 것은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가르쳐진 여리고 작전이었죠. 그로 인해서 그 여리고성은 한 정말 그 일주일 만에 무너지고 맙니다. 여러분, 우리가 싸우는 싸움도 영적 전쟁입니다. 우리의 힘이나 우리의 지략이나 우리의 경험으로 싸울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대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정말 그 우리가 싸우는 전쟁의 왕이 되어 주셔서 먼저 그 전쟁 가운데 진두지휘하셔서 싸우게 하시고 이기게 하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안에 어떤 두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모든 두려움들을 잠재우시고 내가 싸우겠다 말씀하시면서 이끌어 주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막사에 돌아온 기드온은 삼백 명의 군사들에게 외칩니다. 십오 절을 보십시오. 일어나라, 여호와께서 미디안 막사를 너희 손에 넘겨주셨다. 여러분, 예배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을 선포하는 자입니다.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기대하게 하고 사람들을 일으키는 자입니다. 한 사람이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할 때 수많은 사람들이 예배자로 세워질 뿐만 아니라 전쟁에 강한 용사로 서 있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제 우리 모두 정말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 예배자가 되기를 먼저, 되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우리의 삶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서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 내가 속한 공동체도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할 것이고 세상에 나아가서 맞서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실 것을 축원합니다. 자, 십육 절부터는 미디안을 향하시, 대항하는 기드온의 전략이 나오는데요. 기드온은 삼백 명을 세 무리로 나누게 하고 각각 그들의 손에 나팔과 빈 항아리를 주고 항아리 속에 횃불을 넣어주고는 자신이 나팔을 불면서 너희도 나팔을 불고 그 손에 들어가 있는 항아리를 깨트리라고 말합니다. 기드온의 전략은 나팔과 항아리 전략. 좀 생뚱맞은 전략인 것 같죠? 그렇지만 이 기드온의 전략은 백발백중이었습니다. 미디안 병사들 안에서 이, 이 깨, 나팔이 깨, 나팔을 불고 항아리가 깨트려지는 이 소리를 듣고서는 자기들 안에 자중지란이 일어나는 거죠. 서로를 치고 박고 싸우고 막 그렇게 하다가 결국은 혼비백산해서 줄행랑을 치게 되면서 삽시간에 전세는 이스라엘 쪽으로 기울고 전쟁은 이스라엘의 승리로 완승을 하게 됩니다. 자, 잘 보십시오. 지금 이스라엘이 한 일이라고는 이 자기네들끼리 치고받고 싸우는 난리통에 들어가서 도망가는 적을 추격, 추격하는 것 뿐이었습니다. 어찌 보면 손도 안 대고 코를 푼 격이 되는 셈이죠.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정말 전쟁이 사람의 수와 또 말에 병, 말과 병거에 있지 않다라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기드온이라는 평범한 자, 오히려 자신을 너무 작게 여기고 또 용기를, 두려워서 용기를 내지 못하는 자들을 일으키셔서 승리케 하신 전쟁이라는 것입니다. 기드온처럼 연약한 자라 할지라도 정말 하나님의 손에 붙들리면 그를 통해서 큰 역사가 일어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내가 가진 조건이나 자질이나 자격이 부족하다 할지라도 낙심하지 마시고 원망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하나님께 예배하라는 것이죠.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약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강하심을 드러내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내가 약할 그때가 강함이다. 오히려 나, 나는 나의 약함을 자랑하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절대로 우리가 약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우리의 자아가 너무 강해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생각과 뜻을 굽히지 않고 고집을 부린다는 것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 안에서 약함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자신의 고집스러운 자아를 내려놓는 것입니다. 나의 강한 생각, 의지 내려놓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것이 비록 내 생각과 다를지라도 내 경험과 다를지라도 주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내 생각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질 것을 믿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약함을 통해서 일하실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에서는 우리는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지고 있는데 이는 능력이 지극히 큰 것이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서 난 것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려는 것입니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주님 안에서 질그릇과 같은 존재입니다. 언제나 토기장이신 하나님께서 예, 우리를 맘대로 빚으시고 정말 마음에 안 들면 깨뜨리시고 새롭게 빚으시고 정말 하나님의 사람으로 새롭게 빚어가시고 만들어 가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 안에 우리 질그릇과 같은 우리 안에 담긴 예수 그리스도, 보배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께서 일하여 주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능력에 지극히 큰 것이 우리에게 있지 아니하고 예수님께 있습니다라고 고백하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